안녕하세요. 김태섭 전문가입니다. 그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 처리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핵심도 하단 부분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참 이것도 보면은 일정하게 갑니다. 제가 핵심도 하단 부분 팔만 팔천오백사십칠 원 부분 터치하면서 항상 추세 전환이 되면서 얇은 봉 나오면은 다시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가 동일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사실 빠질 때도 그러고 상승할 때도 그러고 정확한 일정한 패턴을 보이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패턴에 대한 부분만 좀 잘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도 핵심도 하단 부분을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원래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그 오비브이가 꺾이면서 주가가 빠지는 거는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오비브이가 빠질 때는 핵심 물량 자체가, 그리고 특히나 지분 공시한 물량들이 빠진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비-, 지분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도 있는데, 에코프로가 그래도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 팔만 팔천오백사십칠 원 구간에서는 매수가를 강력하게 가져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근거가 뭐냐면, 어, 이차전지 시장이 부각이 되고 나서 양극제 부분에 대한 부각이 되고 나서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폭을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오비브이도 이 시절에 매집 처리가 들어오면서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하락폭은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핵심 물량 자체는 아직까지 매집 처리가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그러면 어느 구간에서 가장 많은 매집이 물량이 돼 있어? 그러면은 이 십사만 구천 원에서 십구만 구천삼백사십오 원 구간, 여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 팔만 팔천오백사십 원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면 어, 십사만 구천 원, 십오만 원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도 올라갈 겁니다. 이거는 일정한 패턴으로 항상 그랬었어요. 그래서 핵심도 하반 부분 찍었다가 다시 한번 반등 추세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올 텐데, 우리들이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십사만 구천칠백칠 원 구간에서 십구만 구천 원 부분, 여기 부분은 돌파가 될 시에 우리는 이때 이 오비브이하고 투자자 매매 동향하고 이 수-, 수급 상황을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만약에 이게 꺾여버리거나 어, 여기에서 이제 매집 물량 처리가 매도 처리가 나오면은 전체적으로 주가 지지선이 흔들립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때는 여러분들께서도 조절을 하셔야 돼요. 그 갖고 있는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딱히 그런 거를 걱정하실 곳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십만 원 밑으로 웬만하면 빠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저께도 십만 삼천 원 구간에서 마이너스 나는데도 그대로 딱 버텨줬는데 오늘 십만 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그리고 좋은 게 계속적으로 윗꼬리 달리면서 그 이십일선을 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일선까지 안착 처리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추세적인 상승선이 이어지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왜 그러냐면요, 이 분명히 이 구간에서 그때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이따 급락이 나오는데, 급등이 나오면서 매집 처리가 들어간 단기 차익 실현 물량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왜 그냥 바닥을 찍고 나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왔던 건데, 이때 이제 외국인들이 이 기간 동안에 어, 박스권을 이천오백팔십 포인트에서 이천구백오십 포인트까지 이제 가져가는 모양새로 보이다가 이천칠백오십 포인트에서 이천팔백오십 포인트로 내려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선물 옵션을 가둬놓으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지금 여기를 올라가면서 이 십만 팔천 원 구간에 왔을 때 여기 있던 단기 투자 물량이 매도 처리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추세적인 전환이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루 이틀 정도는 주가가 좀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여기 이 구간을 그냥 세게 좀 뚫어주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이차전지 시장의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 금리 부분에 대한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좀 좋은 게 나왔던 게 우선은 우리나라에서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 동결 처리를 나왔습니다. 방금 나온 거거든요. 십일 일 아홉 시 오십 분 해가지고 열 시 방금 한 시간 정도 전에 나온 건데, 이게 하나가 나왔고, 어저께 제롬 파월 의장이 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거의 정확하다 싶을 정도로 그 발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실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가장 수혜를 많이 보는 종목이 섹터가 바이오하고 이차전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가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공장 설립 때문에 해외에다가 그 대출 같은 거 많이 받아가지고 설립도 했고, 특히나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헝가리에다가 공장을 짓는다고 대출을 거의 한 일조 원 규모를 받았잖아요. 그런 다음에 지금 헝가리의 공장 설립에 그 자금 갖다 들어가는데, 금리 인하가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많이 덜어집니다. 그러면서 주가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상승폭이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꼴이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좀 마음 편하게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어, 십사만 오천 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도 올라갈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희가 보고 있는 구간은 이제 십구만 구천삼백사십오 원, 여기 핵심 물량 처리 지나가면서 계속적으로 홀딩 처리가 좀 나오기를 기대하는 부분이 거기 부분에 있습니다. 추세적 매매 동향 보면은 오늘 역시나가 이제 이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지금 한 육 일 연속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일 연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구간을 매수를 하니라고 상대적으로 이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뭐 비엠은 좀 들어오네요. 그리고 뭐 이차전지 섹터를 좀 그냥 내던지는 그런 모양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도 좀 굉장히 좋은데 그래도 아직 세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고 삼천억 규모의 실리콘 음극재에 대해서 수주건이 터졌는데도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좀 투기적인 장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크게 반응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어차피 하반기는 이차전지가 올라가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고 코스닥 지수가 천을 넘어야지 우리나라 value가 십일 정도에서 십이가 나옵니다. 피이알이요. 우리나라는 이건 유지를 했는데 지금 실적상으로 봤을 때 만약에 지금 지수로 유지가 된다고 하면 피이알이 십에서 구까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 외국인들도 선물 옵션 시장에서랑 좋은 게 아니거든요. 하방으로 걸어놓은 거야 좋긴 하지만 상방으로 걸어놓은 거는 또 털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올리려면 이차전지 시장이 올라가야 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장주는 에코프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면 비율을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코스닥이 갖고 있는 비율 자체가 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음, 여러분들께서 지금이 오히려 보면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막 급등한 주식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주식들은 지금 좀 따라가시면 안 될 것 같으시고요. 그 섹터별로 보면은 오늘 메타버스하고 비만 치료제 이렇게 했는데 어저께가 조금 안 좋은 하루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저께 여기 보시면 막 이재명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에서 올렸는데 기관들이 엄청나게 투기적인 장세를 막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메타버스야 이것도 이제 조금 테마주긴 하지만 반도체, 유리 기판, 뭐 피씨비나 그리고 제약바이오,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 부분 뭐 이런 회사들, 그리고 이차전지 지금 보면은 다 장비 쪽이 움직이는데 소재 부품 쪽이 곧 있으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조선조 관련해 가지고도 올릴 거고 이차전지도 소재 부품 쪽도 움직일 거고 막 전해액 부분에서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미리미리 좀 매수해 놓으셨다가 어, 기회가 왔을 때 크게 좀 먹으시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에코프로는 오늘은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쨌든 간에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 발표 처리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하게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하이리튬 가격 있잖아요. 여러분들 리튬 가격은 좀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보니까 선물 옵션에서 리튬 가격이 지지선 형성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아직 그게 제, 그 확인 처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는 그 선물 가격이 확인이 안 돼가지고 그런 거니까 제가 확인되는 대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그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분기별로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이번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조금 저희도 핵심 자료이기도 하고 좀 그, 그 수익률에 대해서 완전히 좀 집중 처리를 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셔야 받으실 수 있으신 거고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지금 박스권 장세에 다시 이천구백오십 포인트 아래로 지금 외국인들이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지수가 상승하는 것, 그리고 특히나 코스닥은 지금 눌림 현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 특별하게 저희가 무료로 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 카카오톡방 저희가 운영을 합니다. 저희 직원 여섯 명이서 지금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걸 하는 이유가 그 아무리 저희가 좋은 종목을 딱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관리 처리가 안 되시고 마무리 처리가 잘 안 되시면은 극도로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마무리까지 매도죠, 결국에는 잘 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무료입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동일하게 수익이라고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 입장 가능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많이 요청하시는데, 이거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책이나 유에스비 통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곧 있으면은 유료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이유가 저희가 그 이게 좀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신청자가 너무 많이 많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료이실 때 다들 문자 보내셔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그 대한민국에 있는 이천사백 개 기업 어, 모두 다 이 오비, 그 뭐냐, 오비브이 투자자문 매매 동향, 수급 상황, 차트, 그리고 거래, 뭐 그리고 지금까지 패턴 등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수하시거나 매도하실 때, 아니면은 수급 상황 하실, 확인하실 때, 그리고 또 그 단기 매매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모든 진행하는 건 다 무료로 진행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뭐 금전적인 거는 부담감 안 가지셔도 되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이 년 전만 해도 대장주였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그 영광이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리튬 가격이나 그런데 요번에 지금 칠월 달에 진행되는 인터배터리나 팔월 달에 진행되는 사육팔공 배터리 전환 시리즈부터 이차전지 부분에 대한 거는 분명히 view가 돌아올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전에 좀 미리미리 매수를 해 놓으셔서 충분한 성과를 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